중구 송월동과 북성동 행정동이 개항동으로 통합됐는데요. 개항동 통합청사 개청식이 열렸습니다. 개항동 통합청사는 기존 중구 북성동 청사를 임시청사로 새롭게 단장해 개청했습니다. 행정동 통합으로 문을 닫은 기존 송월동 청사는 리모델링을 통해 어르신들의 휴게쉼터와 사회복지 업무 공간인 개항동 어울터로 조성했는데요. 중구는 소규모 행정동 통합 운영으로 행정의 비효율성을 해소하고 주민의 실질적인 편익을 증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